승자와 패자가 결정됐다. 복면가왕 3위 목숨을 건 1대1 대결. 빈예서 대 김태연, 박서진은 누구를 선택할까? 눈물로 가득한 무대. 승자와 패자가 결정됐다 라는 문장이 스튜디오 공기를 가르는 순간, 이 무대가 결코 평범한 경연이 아니라는 사실은 모두가 직감했다. 숨소리조차 조심스러워진 공간, 조명 아래 서 있는 두 사람의 실루엣은 이미 하나의 드라마였다. 복면가왕 3 사상 가장 잔혹하고 가장 뜨거운 1대1 대결. 빈예서와 김태연의 이름이 동시에 호명되자 객석의 심장은 같은 박자로 뛰기 시작했다. 단 한 곡, 단 한 번의 선택으로 누군가는 살아남고 누군가는 멈춰서야 하는 밤. 이 무대는 노래가 아니라 운명을 겨루는 전장이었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을 지켜보며 마지막 결정을 내려야 하는 박서진의 시선 끝에서 눈물로 가득 찬 이야기가 조용히 시작되고 있었다. 첫 소절이 흘러나오기도 전 객석은 이미 긴장으로 얼어붙었다. 빈예서는 낮게 깔린 호흡으로 곡의 문을 열었다. 절제된 감정, 그러나 한음 한음에 눌러담긴 사연이 관객의 가슴을 파고들었다. 마치 지금까지의 모든 무대를 이 노래에 바치겠다 는 선언처럼 그녀의 목소리는 흔들림 없이 직진했다. 카메라는 그녀의 떨리는 손끝과 미세하게 흔들리는 어깨를 집요하게 따라갔다. 이어진 김태연의 무대는 데뷔라는 단어 하나로는 설명이 부족했다. 빈예서가 감정을 차곡차곡 쌓아 올려 관객을 조용히 끌어당겼다면 김태연은 문을 열자마자 폭풍을 들이밀었다. 첫 음부터 힘의 방향이 명확했다. 숨을 길게 풀어내며 서사를 만들기보다 짧고 단단한 호흡으로 감정의 핵심을 곧장 겨눴다. 그 선택이 주는 충격은 즉각적이었다. 무대가 이제부터 시작을 말하기도 전에 이미 결론을 향해 달려가는 듯한 속도감이 관객의 심장을 붙잡았다. 이 무대의 가장 큰 특징은 감정의 예열이 아니라 감정의 폭발을 설계했다는 점이다. 덜어내고 눌러서 전달하는 방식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무게를 실어 밀어붙이며 지금 이 순간 내가 가진 전부를 증명하겠다 는 의지를 음정과 리듬에 박아 넣었다. 고음으로 치솟는 구간은 단순히 기술적 하이라이트가 아니었다. 보통의 고음은 관객의 감탄을 얻기 위한 장식이 되기 쉽지만 김태연의 고음은 그 자체로 서사의 문장처럼 기능했다. 낮은 음역에서 이미 긴장을 끌어올린 뒤 폭발하는 것이 아니라 시작부터 강하게 밀어붙인 감정의 흐름이 고음에서 한 번 더 결정타로 굳어졌다. 그래서 탄성이 터져나오는 지점도 특이했다. 관객은 잘한다 에 반응한 것이 아니라 지금 무대가 위험해졌다 는 감각에 반응했다. 마치 조용히 타오르던 공기가 어느 순간 산소를 잔뜩 머금고 불길로 변하듯 스튜디오의 온도가 바뀌는 느낌이 생겼다. 이런 순간은 기술이 감정을 가릴 때가 아니라 기술이 감정을 밀어올릴 때 나타난다. 김태연은 그 경계를 정확히 알고 있었고 무엇보다 그 경계를 넘어설 용기가 있었다.
무대 위 공기가 바뀌었다는 표현은 과장이 아니다. 경쟁 프로그램에서 공기가 바뀌는 순간은 흔치 않다. 심사석이 평가의 태도를 유지하던 얼굴에서 어느새 사건을 목격하는 사람이 얼굴로 변하는 지점이 있기 때문이다. 김태연의 무대는 그 지점을 만들어냈다. 감정을 천천히 설득하지 않고도 관객을 납득시키는 방식, 반박할 틈을 주지 않는 직진성, 그리고 무엇보다 후반부로 갈수록 흔들리지 않는 중심축이 심사석의 표정을 굳게 만들었다. 누구도 가볍게 고개를 끄덕이거나 여유있게 미소 짓지 못했다. 그 표정은 이제 점수를 매길 수 있는 단계가 아니다 라는 압박감에 가까웠다. 무대가 한번 강하게 밀려오면 심사위원은 평가자이기 전에 인간으로서 먼저 반응한다. 그 반응이 너무 솔직할수록 선택은 더 잔인해진다. 그 잔인함의 중심에 박서진이 있었다. 카메라가 유독 그를 붙든 이유는 단순히 유명인이라서가 아니다. 이런 대결에서 누가 누구를 선택하는가는 단순한 취향의 표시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 서사에 한 줄을 더하는 행위처럼 보이기 때문이다. 박서진이 연신 메모를 하다가 펜을 내려놓는 장면은 평가가 기록 위 영역에서 결단의 영역으로 넘어가는 신호였다. 메모는 분석의 도구지만 펜을 내려놓는 순간은 더 이상 계산으로 버티지 못한다는 고백에 가깝다. 두 손을 맞잡는 제스처는 무의식적 방어다. 감정이 들어오지 않게 막는 것이 아니라 감정이 너무 크게 들어와서 스스로를 붙잡는 행동이다. 그의 눈가에 맺힌 물기는 설명이 필요 없다. 심사위원의 눈물은 보통 감동의 결과로 소비되지만 이 장면의 눈물은 다른 종류였다. 감동이 아니라 부담, 환희가 아니라 책임, 박수가 아니라 선택이 남기는 흔적이었다. 이건 취향의 문제가 아니다 라는 중얼거림이 결정적으로 무서운 이유도 거기에 있다. 취향은 안전한 단어다. 마음이 가는 쪽을 고르면 되기 때문이다. 하지만 취향이 아니다 라고 말하는 순간 그는 이미 누군가의 노력이 누군가의 노력보다 나아야 하는 구조에 들어와 버린다. 그 구조는 심사위원을 평가자의 자리에서 심판의 자리로 끌어내린다. 그리고 심판이 되는 순간 무대는 예술이 아니라 생존이 된다. 박서진이 느낀 잔인함은 바로 그 전환에서 비롯됐다. 둘 다 충분히 훌륭한데 누군가는 떨어져야 한다. 그 모순이 심사석을 돌처럼 굳게 만든다. 무대가 끝난 뒤에 침묵은 박수보다 더 큰 소리로 방송을 장악한다. 박수는 관객의 반사지만 침묵은 관객의 판단이다. 모두가 박수를 치지 않는 이유는 감동이 없어서가 아니라 감동이 너무 커서 움직일 수 없기 때문이다. 빈예서가 고개를 숙인 채 숨을 고르는 장면은 단순히 긴장 완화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 자신을 끝까지 통제하고자 했던 사람이 이제야 통제력을 내려놓는 순간이다. 반대로 김태연이 눈을 감고 입술을 깨문 모습은 다 쏟아부었다는 사실을 확인하는 사람의 표정이다. 더 내놓을 카드가 없다는 것을, 그리고 그 카드가 충분했는지 아닌지는 이제 자기 손을 떠났다는 것을 스스로에게 인정하는 표정이다.
두 사람 모두 이미 전부를 던졌다는 자각이 무대를 더 잔혹하게 만든다. 아직 남아있는 게 있다면 패배는 다음에 더 잘하면 된다 로 바뀔 수 있다. 그러나 전부를 던진 뒤에 패배는 달라진다. 그건 실력의 문제가 아니라 운명처럼 느껴진다. 그래서 누가 승자가 되든 이 밤이 남길 상처는 가볍지 않다. 승자에게도 상처가 남는다. 승자는 기쁨과 함께 죄책감을 안는다. 패자에게도 상처가 남는다. 패자는 아쉬움과 함께 내가 더 할 수 있었나? 라는 질문을 안고 간다. 이 질문은 쉽게 끝나지 않는다. 특히 목숨을 건 1대1이라는 서사가 붙는 순간 사람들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의미를 요구한다. 승자는 승리의 이유를 증명해야 하고 패자는 패배의 이유를 납득해야 한다. 그 납득이 가장 어려운 밤이 바로 이런 밤이다. 결국 이 장면의 핵심은 노래의 우열이 아니라 한 무대가 인간을 얼마나 흔들 수 있는가에 있었다. 김태연은 시작부터 모든 것을 쏟아부어 공기를 바꿔놓았고 그 변화는 심사석과 관객의 표정을 바꾸며 선택의 잔인함을 극대화했다. 박서진의 손짓과 눈빛은 그 잔인함의 증거였고 무대가 끝난 뒤의 침묵은 그 증거를 확정하는 판결문이었다. 그리고 빈예서와 김태연 두 사람의 숨과 눈물은 같은 문장을 말하고 있었다. 여기까지 오기 위해 우리는 정말 많은 것을 버렸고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의 이름뿐이다. 그리고 운명의 순간 박서진의 선택이 공개되기 직전 카메라는 두 사람의 얼굴을 교차 편집했다. 빈예서의 눈에서는 눈물이 조용히 흘러내렸고 김태연의 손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스튜디오를 가득 채운 긴장감은 마치 폭풍전야 같았다. 저는 박서진이 입을 여는 순간 객석에서 누군가 훌쩍이는 소리가 들렸다. 그의 선택은 단순한 승패를 넘어 한 사람의 시간을 살리고 또 다른 사람의 시간을 멈추는 결정이었다. 결과가 발표되자 무대 위에는 환호와 오열이 동시에 터졌다. 승자는 주저앉아 울었고 패자는 미소를 지으려 애쓰다 결국 눈물을 흘렸다. 그 장면은 방송 이후에도 수없이 회자될 복면가왕 3위 결정적 순간으로 남았다. 이 대결이 특별했던 이유는 단 하나다. 노래가 끝났을 때 아무도 완전히 이기지 못했고 아무도 완전히 지지 않았다. 남은 것은 관객의 가슴에 깊게 박힌 여운, 그리고 과연 다음 무대에서는 누가 살아남을 것인가? 라는 질문뿐이다. 당신이라면 누구를 선택했을까? 이 눈물의 무대, 그 선택의 순간을 어떻게 기억할지 의견을 남겨달라. 다음 이야기는 이 밤보다 더 잔혹할지도 모른다.